네, 우리 지역 주민들의 건강에 대한 궁금증 해결해드리는 우리 가족 건강주치의 시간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이 단어는 많이 들어서 알고는 있지만 사실 어떤 병인지 정확하게는 잘 알지 못하는 질환, 바로 이 협심증과 급성 심근경색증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 오늘 끝까지 저희와 함께해 주시고요. 또 방송 보시다가 이 협심증 또 심근경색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저희에게 바로 연락 주세요. 심장내과 전문의가 여러분의 고민 실시간으로 상담해 드립니다. 그럼 먼저 오늘의 주치의 소개해 드릴게요. 이 명지병원 심장내과 조덕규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앞서서도 제가 이야기를 좀 했지만 사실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심장에 생기는 질환 중에 이 협심증 그리고 이 급성 심근경색은 많은 분들이 들어는 다들 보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병이 진짜 어떤 병인지는 자세히 잘 모르고 계시거든요. 먼저 이 질환에 대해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협심증하고 심근경색증은 심장으로 가는 혈관, 동맥이 있는데요. 심장도 이제 평생 뛰어야 되니까.
네.
그 동맥으로 가는 그 동맥 이름이 관상동맥입니다.
음.
그 관상동맥의 동맥경화증, 어, 죽상경화증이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이 생겨서 생기는 질환을 협심증하고 심근경색증 대표적인 두 가지 질환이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사실 이 환자분들이 이 병이 참 어렵다라고 느끼는 것들이 그 안에 있는 단어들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이에요. 지금 말씀해 주시면서 이 관상동맥이다라는 말씀도 해주셨는데 이 질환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관상동맥이 뭔지부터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관상동맥은 심장으로 가는 혈관입니다. 그게 동맥이거든요.
음. 네.
모든 장기가 동맥이 필요한데 그 이유는 이제 영양분하고 산소를 공급해주는 혈관이 동맥입니다.
음.
그래서 심장으로 가는 동맥을 관상동맥이라 부르는데 관상, 왜 관상동맥의 이름을 불렸냐면 머리에 쓰는 관하고 비슷하게 생겼다.
네. 아.
그래서 이제 관상동맥이라 불립니다.
네.
관상동맥은 한 두 가지, 세 가지 정도의 혈관이 있는데 왼쪽에 두 개의 혈관이 있고요.
음. 네.
오른쪽에 한 개의 혈관이 있어 모두 세 개의 큰 혈관으로 구성이 돼 있고 이 혈관을 통해서 심장으로 심장이 움직이게 하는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그런 혈관이 되겠습니다.
음. 어, 네. 결국 이 심장으로 이 피와 산소를 공급하는 호수 역할을 하는 동맥이다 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앞서서 이 협심증과 또 이 심근경색증이 이 관상동맥에 동맥경화증이 생겨서 발생한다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그렇다면 이 동맥경화증이라는 것이 관상동맥에 어떻게 변화가 생겨서 생기는 질환인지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동맥경화, 모든 동맥에는 다 동맥경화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동맥경화증은 동맥이 있는 데가 어느 정도의 압력을 가지고 우리가 혈압을 잴 때 이제 압력이 있는 것처럼 압력을 가지고 유지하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부분이 이제 상처가 나거나 그 여러 가지 이제 위험 인자들, 예를 들면 동맥경화증이 잘 생기는 그런 병들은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그다음에 담배 피는 것, 그다음에 우리 관상동맥 질환이나 중풍, 뇌졸중 같은 혈-, 혈관 질환의 가족력이 있는 분들, 그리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동맥경화증이 잘 생깁니다.
네. 음. 네. 음. 아. 음.
이제 이런 동맥경화증이 관상동맥에 생기면, 그러니까 심장으로 가는 동맥에 생기면 심장으로 가, 가, 가는 피가, 피하고 산소의 양이 굉장히 적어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증상을 나타나는 그런 그 모습이 되겠고요.
음. 네.
그림에서 보시는 것은 처음에 맨 왼쪽에 있는 부분은 동맥경화증이 하나도 없는 깨끗한 혈관입니다.
아, 네, 뻥 뚫려 있네요.
그렇죠.
음.
그렇다가 점점 오른쪽으로 가게, 가게 되면 노란색 부분이 이제 기름기거든요. 기름기, 찌꺼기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같은 게 쌓이고 염증이 생기면서 점점 좁아지게 됩니다.
음. 아. 네.
피가 가는 길이. 그러니까 맨 오른쪽에 보이는 게 뭐냐면 그 부분이 혈관 안으로 터져나갑니다.
음.
터져나가게 되면 혈전으로 막히게 돼서 결국에는 심근경색증이 일어나는 우리가 일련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어, 심장의 어떤 부분, 어떤 부분에서 이런 것들이 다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어, 위험인자 조절하는 데 이제 주의를 해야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네. 제가 앞서서 이 동맥을 이 호수에 비교를 했잖아요.
네,
이 사실 물을 틀 때 이 호수가 뻥 뚫려 있다면 물이 잘 흐르겠지만 그 호수에 뭔가가 쌓여 있다면 물이 잘 안 흐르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 원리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음.
수도관에 녹슨 이제 그 쇠파이프가 녹슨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 이렇게 이 관상동맥에 뭔가가 쌓여서 이상이 생겨서 이 심장 질환들이 생기게 되는 건데 앞서서 이 언급했던 질환 중에 이 협심증이라는 질환은 그게 어떻게 된 건지 좀 자세히 좀 살펴볼게요.
네, 협심증은 아까, 아까 보셨던 그림처럼 동맥경화증이 점점 진행하면서 좁아지게 되는 겁니다.
음, 네. 어.
그래서 그 좁아지게 되면 수도관에 아까, 어, 피가 잘 안 가는 거랑 비슷한 상황이 되는 거죠.
음. 어, 네.
어, 지금 가운데 박스에 있는 그림이 이제 관상동맥 중에서 동맥경화증이 생겨서 노란색으로 돼 있는 부분이 이제 기름기가 차 있는 건데요.
음. 아. 네.
어, 환자분이 평상시에는 보통 통증을 느끼질 못하다가 운동을 하거나 계단을 올라가거나 그러면은 심장에도 피를 많이 받아야지 심장이 움직일 수가 있는데 그게 원활하게 되지 않으니까 가슴 한가운데가 많이 쪼여드는 협심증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음. 음. 네. 이 앞서서 이 자막에 이 죽상경화증이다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이 어떤 상태를 그럼 죽상경화증이다라고 말을 하는 건가요?
어, 간단하게 죽상경화증은 이제 그 동맥경화증하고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네.
어, 동맥경화증에서 아까 노란색으로 보았던 그런 부분이 어, 죽상, 그러니까 그 대나무 모양으로 생겼다 그래서 그 죽상경화증이라는 말이 붙었고, 에, 그 부분이 이제 좁아진 부분이 이제 보이는 것이 죽상경화증이 되겠습니다.
음. 어. 네. 음. 네.
네.
이 협심증이 심장학과 관련해서 굉장히 위험한 질환이라고 들었어요. 이 앞서 말씀해 주신 위험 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협심증에 걸리시지 않도록 굉장히 많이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네.
그런데 이 운동을 할 때 심한 가슴 통증을 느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 외에도 아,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협심증을 의심해 볼 수 있다라는 걸 좀 알려주시면 이 시청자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협심증의 종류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가장 전형적인 협심증은 안정협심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안정협심증은 뭐냐면 운동을 할 때 통증이 왔다가 쉬면은 차차차차 가라앉는 게 이제 협심증인데요.
네. 음. 네.
협심증의 증상은 가슴 한가운데가 아픈 그런 병입니다.
아.
그래서 일반적으로 심장이 이제 왼쪽으로 있다고 보통 생각하시는데 심장은 왼쪽에 없고 가슴 한가운데 있습니다.
네네. 아.
그래서 요 가슴뼈 흉골이라고 그러는데 가슴 한가운데가 쥐어짜듯이 그리고 짓누르듯이 어, 네, 뻐개지듯이 어떤 분들은 이게 벌어진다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음. 네.
저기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빨간 부분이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전형적인 협심증의 가능성이 많고 거기에서 한 군데만 머물지 않고 목으로 뻗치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아. 음.
목 아래쪽으로, 어, 턱 위쪽은 아니고요.
오. 네.
목 턱 아래쪽까지 뻗치는 경우가 있고 조금 더 심하신 분들은 양팔 안쪽으로 퍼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아, 가슴 한가운데가 통증이 있으면서 이렇게 번지는 느낌이 있으면 협심증을 의심해야 됩니다.
음. 음. 네. 사실 저도 이 심장이 왼쪽에 있는 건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이 한가운데 통증이 느껴질 때는 이 심장 이상을 이제 의심해봐야 한다라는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사실 이 한 번 단발성으로 아픈 걸 가지고 아, 내 심장이 문제 있어라고 생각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이게 얼마나 자주 어느 정도의 기간으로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의심을 좀 해볼 만한가요?
음, 첫 번째, 단발성인 경우는 아니다.
음.
그것은 아닙니다.
음. 어, 네.
예, 협심증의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정협심증은 본인이 압니다.
네.
그러니까 나는 계단 삼 층 올라가면 통증이 있으니까 삼 층 올라가서 통증이 있다가 또 쉬면 괜찮아지고 이런 게 이제 안정협심증이고요.
아. 음. 어. 네.
어, 그것 말고 그거보다, 어, 혈관이 있는 데가 동맥경화증은 심하지 않아도 혈관이 이렇게 예민하게 오그러드는 병이 있습니다.
음.
오그러드는 병을 이제 변이협심증이라고 하는데 변이협심증은 주로 새벽이나 아침에 많이 생깁니다.
네.
그 이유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게 되면 몸이 깨야 되니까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거든요.
음. 어. 네.
그래서 혈관이 이렇게 오그라들게 되면 피가 잘 못 가기 때문에 통증이 옵니다.
음.
어, 변이협심증 특징은 운동할 때 통증이 별로 없는 게 특징이고요.
어, 네.
가만히 있을 때 통증이 오는 경우가 많고, 마지막으로 이제 협심증 중에서 가장 나쁜 단계가 불안정 협심증입니다. 아까 이제 단발성으로 아프면은 괜찮지 않냐?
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불안정 협심증은 세 가지 증상 중에 한 가지만 있어 불안정 협심증이라 하는데, 첫 번째는 한 번도 안 아팠던 사람이 가슴 한가운데가 으깨듯이 뻐개지듯이 아픈 경우에는 그거는 심근경색증으로 언제든지 옮겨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위험한 상황입니다.
아. 음. 어. 네. 아. 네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불안정 협심증이라 하고, 또 하나는 평상시에는 계단 삼 층 정도 올라가야 통증이 왔다가 계단 일 층, 아니 평지만 걸어도 통증이 오는 경우에는 그건 시-, 진행을 한 거거든요.
음.
그것도 불안정 협심증이라 합니다.
음.
마지막 한 번 하나는 안, 저기, 감, 활동할 때는 물론이지만 가만히 있었을 때도 통증이 온다면 굉장히 심해진 거잖아요.
네. 어, 네네.
그래서 요 세 가지 상황을 불안정 협심증이라 하고, 요거는 언제든지 급성 심근경색증으로 옮겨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전형적으로 가슴 한가운데가 쥐어짠다든지 찍어 누른다든지 가슴이 터진다 느끼는 사람도 있고, 어떤 분들은 벌어진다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런 경우에는 병원에 빨리 오셔서 검사를 하시고 어, 그 부분이 의심되는지 검사를 해서 확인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사실 많은 분들이 아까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이 한 번 아픈 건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심장과 관련된 이 아픔, 뭔가 이 가슴 중앙 부분이 찌릿찌릿 아니면 뻐근하게 아프실 때는 한 번만 아프더라도 이 심장 관련된 이상을 의심해봐야 한다라는 말씀 해주셨어요. 네, 지금 이 협심증과 관련된 이야기 자세히 나눠보고 있는데요. 방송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저희에게 바로 연락 주세요. 전문의가 여러분의 고민 실시간으로 해결해드립니다. 네, 바로 시청자분 문자 내용 하나 살펴볼게요. 이팔구일 님께서 문자 주셨는데요. 이 협심증이 이 역류성 식도염과 증상이 매우 비슷하다라고 들었는데요. 혹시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 보내주셨어요.
네, 전문가들도 구분하기 힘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아, 네. 음.
왜 그 역류성 식도염은 보통 이제 위장염이나 위염이나 염증이 생기면 이제 명치 부분이 아픈, 소화기 질환 명치 부분이 많이 아픈데 어, 노인이나 그다음 당뇨병 있는 분들은 통증의 양상이 전형적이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음.
어떤 분들은 전혀 안 아프신 분들도 있고요.
네.
어떤 분들은 숨만 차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 아랫부분이 아프면 심근경색증 가능성은 매우 떨어지지만 아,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고, 역류성 식도염 구분을 얘기하셨는데 위산이 거꾸로 올라와서 식도 있는데 염증을 주는 게 역류성 식도염입니다.
음.
그래서 어, 식도는 심장 바로 뒤에 있는 장기이기 때문에 심장 아픔과 거의 비슷하게 아플 수 있습니다.
네. 아. 아. 네네.
그 통증 양상이 굉장히 심하게 오신다 하면은 그때는 심장 쪽으로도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통증 양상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뻐개듯이 쪼이듯이 벌어지듯이 하여튼 묵직하고 아주 심하게 마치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이렇게 통증이 오기 때문에 어, 그런 증상이 있으면 그것이 역류성 식도염이든 심장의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든 어, 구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어. 네. 음.
근데 찌릿찌릿 아프거나 어, 찌리거나 아니면 눌렀을 때 통증이 있는 경우는 협심증의 가능성이 매우 떨어지는 그런 양상입니다.
네. 음. 네. 이 말씀해 주신 걸로 이 좀 자가 진단을 좀 해볼 수 있겠지만 이 묵직하게 아플 때가 더 협심증의 가능성이 크다라는 말씀해 주셨지만 그래도 이 또 역류성 식도염도 굉장히 위험한 질환이잖아요.
네. 네.
이런 아픔이 생겼을 때는 역시 전문의를 찾아서 내가 어떤 질환인지 정확하게 진료를 받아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 협심증 내용을 자세히 살펴봤는데 이 앞서서 이 심장 질환 중에 이 협심증만큼 많은 분들이 많은 드, 들어보셨던 질환, 바로 이 급성 심근경색증이 있습니다. 이 심근경색증은 협심증과는 어떻게 다른 질환이에요?
네, 협심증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상동맥이 좁아진 병입니다.
음.
그래서 운동을 하게 되면 심장이 산소하고 영양분을 많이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 그걸 못 받기 때문에 증상이 생기는 거고요.
네. 음.
급성심근경색증 그거와 다릅니다. 급성심근경색증은 언제든지 급사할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병이 되겠고요.
아, 네.
아까 동맥경화증이 그림하고 비슷한 그림이지만 차이가 있는 것은 아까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동맥 죽상경화반에서 그 부분이 터져 나오면서 어, 혈전이 차가지고 전혀 혈액이 흐르지 않게 돼서 심장으로 가는 피가 하나도 없게 되면은 심장 근육이 파괴됩니다.
음. 네. 아. 음. 음.
그래서 파괴되는 거를 경색이라고 얘기하는데 심장 근육이 파괴돼서 괴사가 일어나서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데 그 급성, 어, 그 지금 다음 그림은 어, 심장으로 가는 이제 관상동맥이 완전히 막혔을 때 아, 색깔이 빨간색으로 돼 있었는데 검은색으로 변하죠.
네. 음. 아.
이제 그걸 괴사가 온 부분을 표현한 건데요.
네네. 아. 음.
그 부분은 피 혈액을 못 받기 때문에 근육이 죽어서 음, 활, 활, 어, 근육이 뛰지를 못하게 됩니다.
음. 네.
이제 그런 급성 상황에서 심장이 이제 심인성 급사라 그래서 심장 근육이 완전히 어, 안 움직이면서 부정맥이 생기고 심장이 멎어버리는 그런 어, 위급한 상황이 올 수도 있는 위험한 질환입니다.
음. 아. 어, 네. 말씀만 들어도 정말 굉장히 위험한 질환이다라는 게 느껴지는데, 그렇다면 평소 이 협심증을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추후에 심근경색증으로 발전될 확률이 높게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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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동맥경화증이 있는 사람들, 심장으로 가는 혈관에 동맥경화증이 있는 사람이 어, 협심증이 있던 사람이 심근경색을 가는 경우도 이- 많고요.
음.
아, 전혀 증상을 못 느끼는 상황에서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단발성으로 처음에 왔다가 좋아진다 그러면 빨리 병원에 오셔야 될 뿐만 아니라 아, 급성 심근경색증은 완전히 막혔기 때문에 좋아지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거나 아니면 좋아지지 않고 계속 통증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음. 음. 어.
그러니까 지체 없이 어, 빨리 병원으로 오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음, 네.
네.
뭔가 이런 문제점이 발견될 때는 좀 빠르게 병원을 방문하셔야 한다라는 말씀해 주셨어요.
네.
그렇다면 이런 질병이 걸린 걸 알았다라고 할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참 걱정하시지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또 말씀만 들어도 너무 어렵잖아요.
네.
이 치료 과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 많이 하시거든요. 이 심근경색에 걸리게 되면 또 협심증에 걸리게 되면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할 수 있을까요?
치료는 이제 약물 치료와 시술 및 수술 치료 이렇게 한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음. 네.
첫 번째 약물 치료는 어, 생기는 원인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그다음에 담배 피는 거, 그다음에 나이 많이 든 거, 그리고 자기 가족 중에 어, 그, 그 형, 협심증, 심근경색증이나 아니면 뇌졸중, 중풍, 혈관 질환을 앓는, 앓은 분들이 많이 생깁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자기가 가족력이나 어, 그런 것은 어떻게 교정을 할 수가 없지만 담배를 끊으시고 그리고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을 약물 치료를 통해 가지고 잘 조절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고요.
음. 네. 아. 음. 네.
어, 그뿐만 아니라 이제 그 치료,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한데 혈관이 이제 좁아지거나 막힌 부분을 이제 열어줘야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열어주는 방법은 어, 시술적인 방법으로 치료하게 되는데 어, 시술하고 수술하고의 차이점은 수술은 이제 상처가 남습니다. 완전히 열고 하는 거고요.
음. 네.
시술은 어, 바늘을 통해서 관을 통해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상처가 남지가 않습니다. 시술적인 치료로 어, 우리가 도관이라 그래서 가느다란 관을 관상동맥 입구에다 위치시켜 놓고 그 부분에 이제 좁아진 부분에다 풍선을 위치시켜서 풍선을 넓히는 방법으로 아, 좁아진 혈관을 이제 열어주는 그런 방법으로 치료하게 되는 게 시술이 되겠습니다.
음. 아, 네. 음.
그래서 시술에는 풍선 확장술에 의해서 풍선을 여는 방법, 그리고 열고 난 다음에 다시 좁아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스텐트라는 금속망을 넣어서 어, 혈류량을 잘 유지시켜주는 방법으로 치료를 하고요.
음. 음. 아.
수술은 시술하고는 좀 다릅니다. 이제 완전히 열고 하는 치료가 되겠고, 이건 흉부외과 선생님이 하십니다.
음.
그래서 그 좁아진 부분을 열어주는 방법이 아니고요.
네.
좁아진 부분을 우회를 합니다. 막힌 길이 우회하는 것처럼 좁아진 혈관 위쪽에서 혈관을 따서 뒤쪽으로 연결시켜주면 아, 그 부분이 막혀 있거나 좁아져 있다 하더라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기 때문에 치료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아.
네.
네. 사실 많은 분들이 수술에 대한 두려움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그런데 이 의료 기술이 발달하면서 꼭 이 수술이 아니더라도 이 시술로도 심장 질환을 치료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런 질환에 걸려서 이렇게 치료를 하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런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걸 텐데요.
네.
예방하는 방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방하는 것은 아, 우리가 동맥경화증을 생기지 않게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죠.
네.
예를 들면 운동.
음.
운동은 유산소 운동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걷거나 등산이나 수영, 조깅, 그다음에 그런 것들, 자전거, 그게 이제 유산소 운동이 되겠고요.
음. 아. 네.
그 운동을 하면 혈액의 그 고지혈증이나 당이라든지 고혈압에다 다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운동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고, 두 번째는 약물 치료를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음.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증이 생기시면 절대로 그것이 좋아지는 쪽으로 방향으로는 가지는 않습니다. 가만히 놔두면 무조건 나빠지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혈관이 점점 더 나빠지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 그 아까 얘기했던 위험 인자들을 잘 조절하는 약물 치료까지 같이 병행해야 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이 등산 같은 거에 또 도움이 된다라고 하니까 요즘 어르신들 등산 많이 다니시잖아요. 이 꾸준하게 겨울철 되시더라도 조금 운동 쉬지 말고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앞서서도 이 급성 심근경색은 이 빠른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때 응급적으로 처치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음.
급성 심근경색증이 있었을 때 가장 중요한 거, 그게 심장, 심장의 통증을 느끼면서 환자가 이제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의식이 있더라도 전혀, 전혀 거동을 못하는 상황이 있을 수가 있는데, 심근경색증의 핵심 포인트는 빨리 막힌 혈관을 열어주는 겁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열어주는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데 적어도 두 시간 이내에 열어줘야지 굉장히 효과가 심장 기능을 많이 회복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요.
어. 음. 네.
두 시간이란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빠르면 빠를수록 더 좋습니다.
어.
예, 시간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더 위험이 더 높아지게 되는 건데, 일단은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것, 손 따지 마세요.
음.
손. 예.
아.
예, 뭐 나쁜 일이 있으면 손을 따시는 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안 좋습니다.
어, 네.
왜냐하면 손을 따는 순간에 혈압이 올라가거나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어.
저희가 혈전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피를 맑히는, 묽히는 약을 쓰게 되는데 예, 땀 부위에 다 피가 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민간요법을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 우황청심환 같은 약을 먹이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아. 음. 음.
왜냐하면 의식이 명료하지 않은 상황에서 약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약이나 음식물이나 물이나 이런 것들이 기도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네. 아.
예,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처치를 하지 말고 가장 빠르게 연락을 하는 겁니다.
음.
본인이 직접 오실 수도 없고 오기도 어렵지만 어, 보호자분이 타고 오시, 차를 타고 급하게 오신다든가 이런 것을 하지 마시고 무조건 일일구를 불러서 앰뷸런스를 통해서 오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음. 음.
그리고 가장 빠른 방법이 됩니다.
음.
여기저기 전화 걸지 마시고 무조건 일일구 전화 거셔서 응급실을 우리가 급성 심근경색증 의심되는 부분은 거기에 해당하는 병원에 다 이송을 시켜주기 때문에 어, 빨리 그 혈관을 열어줄 수 있는 일일구를 불러라.
네.
이것이 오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심장과 관련된 응급처치법 다들 꼭 기억하고 계셔야 할 것 같아요. 네, 오늘 교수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